안녕하세요. 슈퍼트레이더입니다. 여러분, 트레이딩을 하면서 이런 경우 종종 있을 겁니다. 분명히 추세도 정확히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늘 쓰는 보조지표의 매매 신호도 꼼꼼히 확인해서 확신을 가지고 매수 포지션에 들어갔는데 결국 손절이 났습니다. 아, 이번에는 운이 안 좋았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다시 심기일전해서 마음을 다잡고 이번엔 더 확실해 보이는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에 진입했습니다.
음.
그런데 또 손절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아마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체크하지 않고 매매를 했을 가능성이 컸기 때문일 겁니다. 그것은 바로 거래량입니다. 즉, 추세도 잘 확인했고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 타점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손실이 난다면 그 이유는 바로 거래량이라는 중요한 요소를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선물이든 가격은 차트에 그대로 찍히지만 그 가격을 실제로 움직이는 힘은 거래량입니다. 즉, 차트에 나타난 모든 캔들은 결국 거래량의 결과물입니다. 따라서 거래량을 보지 않는 매매는 마치 자동차 운전을 하면서 계기판 속도를 보지 않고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거래량을 어떻게 읽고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손실을 줄이고 승률을 높이는 실전 거래량 지표 탑 쓰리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 영상 시작 전에 백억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 전자책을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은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 후 신청 부탁드립니다. 거래량이라는 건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투자자들의 관심과 심리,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이 그대로 드러나는 흔적입니다. 예를 들어 거래량이 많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많은 투자자들이 동시에 사고 팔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렇게 활발한 매매가 이루어지면 가격은 당연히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추세 시장에서는 거래량이 많을수록 그 추세의 힘, 즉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뒷받침되는 상승 추세에서는 매수 포지션으로, 거래량이 동반되는 하락 추세에서는 매도 포지션으로 진입하면 수익을 거둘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거래량을 보는 실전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거래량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가격 움직임에 진짜 참여했는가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종목이 갑자기 십 퍼센트 이상 올라서 이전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아주 미미할 경우에는 신뢰도가 낮고 돌파처럼 보여도 금방 무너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B라는 종목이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습니다. 근데 거래량은 최근 평균 거래량보다 다섯 배 이상 터졌을 경우에는 누군가가 큰 자금으로 사들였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상승의 신뢰도가 높습니다. 또한 조정 구간에서도 거래량을 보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상승 추세 중에 가격 조정이 살짝 나왔는데 거래량이 뚝 떨어졌다면 이건 단순히 쉬어가는 것입니다. 즉, 다시 갈 힘을 비축하는 중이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하락 중인데 거래량이 점점 줄어드는 경우는 매도세가 점점 힘을 잃고 있다는 뜻으로 반등의 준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볼 때 실전 매매에서 엄청 자주 등장하지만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거래량 divergence입니다. 일반적으로 divergence라고 하면 어? 알에스아이 divergence, 엠에이씨디 divergence 그런 거요? 라고 하시는데요. 거래량에도 divergence가 있습니다. 특히 이 거래량 divergence가 발생하는 순간 지금 이 가격 움직임 진짜냐 가짜냐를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divergence는 가격과 보조지표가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현상입니다. 그 보조지표가 바로 거래량이라는 점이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예를 들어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의 추세는 하락하고 있다면 이건 약세 divergence가 발생한 것으로 상승에 힘이 실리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자, 여기 비트코인 한 시간봉 차트입니다. 가격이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을 같이 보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가격은 올라가는데 상승에 점점 매수자들이 안 붙는다는 것입니다. 즉 약세 divergence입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하느냐? 신규 매수는 하지 말고 이미 들어갔다면 익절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곧 무너질 수 있겠다는 걸 미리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가격이 떨어지는데 거래량의 추세는 상승하고 있다면 이건 강세 divergence가 발생한 것으로 하락의 힘이 빠지고 있다는 신호로 반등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을 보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즉 강세의 divergence입니다. 매도세가 힘을 잃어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매수 진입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격과 거래량을 볼 때 가장 조심해야 할 패턴이 있습니다. 만약 가격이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늘고 있다. 이건 무조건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 진짜로 강하게 매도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건 단순 하락이 아니라 이거 진짜 떨어뜨리려고 작정하고 물량 던지는 중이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때는 매수 절대 금지, 오히려 매도로 대응할 타이밍입니다. 반대로 최고의 매수 타점은 무엇일까요? 이 차트에서 보는 것처럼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거래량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나 엠에이씨디 같은 다른 보조지표도 상승 divergence가 보입니다. 이건 진짜 강력한 매수 신호입니다. 추가로 거래량 지표를 사용할 때 꿀팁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 거래량을 사용할 때 거래량 이동평균선을 꼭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트에서 기본 거래량 지표를 적용하면 그냥 단순한 막대만 나오는데 여기 이동평균선을 추가하면 평균보다 거래량이 얼마나 터졌는지 바로 보입니다. 설정법은 간단합니다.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고 볼륨 엠에이를 체크하고 기간은 십사 또는 이십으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거래량은 신뢰도가 높은 지지 저항 가격대도 보여주는데요. 볼륨이 많이 터졌던 가격대는 나중에 지지선 혹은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에 거래가 많이 몰렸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서 뭔가 있었지 하면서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가격의 추세의 신뢰도를 확인할 때도 거래량은 무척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는 추세를 따라서 매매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추세만 따라간다고 해서 성공한 트레이더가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추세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거래량입니다. 추세 매매를 하더라도 반드시 거래량이 뒷받침될 때만 매매 포지션에 진입해야 합니다. 거래량이 없는 추세는 마치 바람 빠진 풍선과 같아서 조금만 힘이 빠져도 쉽게 꺼져버립니다. 실제로 우리가 잘 아는 고수 트레이더들은 거래량을 무시하면 절대 성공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거래량이 중요하다는 건 알겠지만 매매 신호가 떴을 때 거래량으로 어떻게 그 신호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마 일반 투자자 여러분은 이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거래량을 이용해서 매매 신호의 신뢰도를 검증하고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핵심 지표 탑 쓰리를 소개하고 이 지표를 활용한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거래량 지표 탑 쓰리를 알려드리기 전에 이십사 시간 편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 매매봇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 후 문의해주세요. 첫 번째 거래량 지표는 바로 heatmap 볼륨 지표입니다. 일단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겠습니다. 차트 상단에 있는 지표 버튼을 클릭하고 검색창에 heatmap 볼륨이라고 입력해 차트에 적용합니다. 자, heatmap 볼륨 지표를 차트에 적용했다면 이제 우리가 직접 세팅을 조금 바꿔서 더 정확하게 활용하겠습니다. 먼저 차트에 적용된 heatmap 볼륨 지표 옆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을 클릭해서 Info 탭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세 가지 값을 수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엑스트라 하이 값을 삼으로, 하이 값을 일 점 오로, 그리고 미디움 값을 영 점 오로 변경합니다. 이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고 나면 거래량에 따라 캔들의 색상이 달라집니다. 즉, 단순히 봉 아래 거래량 막대를 보는 게 아니라 캔들 자체의 거래량 강도가 반영되기 때문에 훨씬 직관적으로 시장의 힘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차트의 캔들이 거래량 강도에 따라 다양한 색깔로 표시되는데 이 색깔 하나하나가 모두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빨간색은 아주 높은 거래량이 터진 구간으로 강력한 매수 매도세가 들어온 시점을 나타냅니다. 주황색은 높은 거래량을 나타내고 세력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을 가능성이 큰 자리를 의미합니다. 노란색은 중간 수준의 거래량으로 거래가 활발해지며 추세 전환 가능성이 있는 구간입니다.
하늘색은 정상적인 거래량을 나타내고 특별한 신호가 없는 보통 구간입니다. 파란색은 낮은 거래량을 나타내고 시장 참여가 거의 없는 약한 흐름을 보이는 구간입니다. 이렇게 색상만 봐도 지금 시장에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니면 조용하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건 딱 하나입니다. 바로 거래량이 중간 이상인 구간에서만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즉, 차트에서 캔들 색깔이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일 때만 매매에 진입합니다. 왜냐하면 이 구간은 단순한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큰손, 세력들의 자금이 들어오는 구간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파란색이나 하늘색처럼 거래량이 낮은 구간은 절대 진입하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적으면 추세도 약하고 거짓 신호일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Heatmap 볼륨 지표는 정말 유용한 도구이긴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한계가 있습니다. 바로 매매 시그널을 직접 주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즉, heatmap 볼륨은 이 구간에 세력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 정도는 알려주지 실제로 포지션을 진입할지 말지는 다른 지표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거래량 지표를 추세 지표와 모멘텀 지표와 함께 활용해서 매매 신호까지 잡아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두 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트 상단에 있는 지표 버튼을 클릭하고 검색창에 영어로 Parabolic 서를 입력하고 이 지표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Parabolic SAR 지표 설정의 모수 탭에 들어가서 PSAR 칸과 Trade State Filling 칸을 체크 해제합니다. 이렇게 하면 차트가 훨씬 깔끔해지고 우리에게 필요한 매수 매도 신호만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시 지표 검색창에 들어가서 지수 이동평균선을 입력해 차트에 추가합니다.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서 기간을 육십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 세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세 가지 도구를 각각의 역할에 맞게 활용하는 겁니다. 먼저 Parabolic 서입니다. 이 지표는 매매 시그널을 직접적으로 주는 진입 및 청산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 위아래에 buy와 sell 신호가 찍히면서 매수할지 매도할지 신호를 알려줍니다. 녹색 buy 신호가 캔들 아래에 나타나면 매수 시그널, 빨간색 sell 신호가 캔들 위에 나타나면 매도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 지수 이평선은 시장의 추세를 판단하는 기준 역할을 합니다. 캔들이 육십 지수 이평선 위에 있다면 상승 추세, 아래에 있다면 하락 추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Parabolic 서에서 매수 신호가 나오더라도 육십 지수 이평선의 추세도 상승 추세일 경우에만 매수에 진입합니다.
마지막으로 heatmap 볼륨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거래량의 강도를 색깔로 보여줍니다. 특히 세력들의 흔적을 잡아내는데 굉장히 유용한데요. 따라서 빨간색이나 주황색 같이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 자리에서 매매 시그널이 발생한다면 그 신호는 매우 신뢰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파란색이나 옅은 색의 거래량이라면 신호가 나와도 가짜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거래량, 추세, 매매 시그널까지 동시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전 매매 승률을 훨씬 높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실제로 이 지표들을 적용해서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매수 전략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 캔들이 반드시 육십 지수이평선 위에 있어야 합니다. 이 말은 곧 시장이 상승 추세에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parabolic saw의 buy 신호입니다. 캔들 아래에 buy 시그널이 뜨면 매수 진입 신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매매 신호의 확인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heatmap 볼륨 지표입니다. 만약 이 순간 거래량이 노란색, 주황색 혹은 빨간색을 나타내고 중간 이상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 상황이라면 이 신호는 가짜 돌파가 아니라 진짜 매수 신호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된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매수 포지션 진입 이후 손절과 익절 설정도 중요합니다. 손절선은 가장 직전의 저점의 아래 설정해 만약 예상이 틀리더라도 큰 손실을 막습니다. 그리고 익절 목표가는 손익비 이 대 일 이상으로 설정합니다. 손익비 이 대 일이란 손절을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잡았더라면 익절은 최소 이 퍼센트 이상에서 걸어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매도 포지션 전략입니다. 첫 번째는 캔들이 반드시 육십 지수이평선 아래에 있어야 합니다. 즉, 시장이 이미 하락 추세라는 걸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캔들 위에 parabolic saw 지표에 셀 시그널이 떠야 합니다. 즉, 캔들 위쪽에 셀 시그널이 찍히는 순간이 바로 하락 압력이 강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론 heatmap 볼륨 지표를 체크합니다. 만약 거래량 색상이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이라면 중간 이상 거래량이 강하게 실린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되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손절선은 가장 직전의 고점 위에 설정하고 익절 목표가는 손익비 이 대 일 이상으로 설정합니다. 이후 예상대로 가격이 하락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거래량 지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볼륨 파이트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실시간 매매에서 잘못된 진입 신호를 걸러내는 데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서 scalping이나 단타, 심지어 중장기 매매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강력한 거래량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겠습니다. 차트 상단에 있는 지표 버튼을 클릭해 검색창에 볼륨 파이트를 입력하고 선택합니다. 이제 차트를 보시면 볼륨 파이트 지표가 세 가지 색깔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녹색 영역은 매수 세력이 우세할 때 나타납니다. 두 번째 빨간색 영역은 매도 세력이 우세할 때 나타납니다. 세 번째 회색 영역은 매수와 매도가 균형을 이루는 중립 구간입니다. 특히 회색 구간은 뚜렷한 매수 매도 우위가 없기 때문에 보통 매매를 피해야 하는 자리로 해석합니다. 일반적으로 볼륨 파이트 지표가 영선 위에 있고 색상이 녹색으로 표시된다면 매수 세력이 우세한 것으로 판단해 매수 포지션만 진입합니다. 반대로 지표가 영선 아래에 있고 색상이 빨간색으로 표시된다면 이때는 매도 세력이 우세한 것으로 판단해 매도 포지션만 진입합니다. 그럼 실전 매매를 예로 들어 볼륨 파이트 지표를 활용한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수 진입 조건은 첫 번째 차트에서 캔들이 육십 지수이평선 위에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조건은 Parabolic SAR 지표에서 buy signal이 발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볼륨 파이트 지표가 영선 위에 있으면서 녹색으로 표시되어야 합니다. 즉, 매수 세력이 매도 세력보다 확실하게 우위에 있는 구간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충족되는 바로 이 순간 우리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매도 포지션 진입 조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매수 전략과 원리는 동일하지만 방향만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에서 캔들이 육십 지수이평선 아래에 위치하고 Parabolic SAR 지표에서 셀 시그널이 발생하면 볼륨 파이트 지표가 영선 아래에 있으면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이것은 매도 거래량이 매수 거래량보다 확실히 우세한 구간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충족되는 순간 바로 우리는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따라서 이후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거래량 지표는 바로 브이에스에이, 즉 Volume Spread Analysis입니다. 이 브이에스에이 지표는 그냥 단순히 거래량만 보는 지표가 아닙니다. 거래량과 함께 캔들의 몸통과 꼬리 길이, 즉 가격 움직임의 폭을 함께 분석합니다. 브이에스에이는 지금 시장이 매도 세력 중심으로 움직이는지 아니면 매수 세력 중심으로 움직이는지를 알려주는 굉장히 강력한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전설적인 트레이더 톰 윌리엄스가 개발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톰 윌리엄스는 세력은 절대 거래량을 숨길 수 없다라는 철학을 가지고 있었고, 그 결과 가격과 거래량의 조합을 통해 세력의 의도를 읽어내는 방법을 만든 것이 바로 브이에스에이 지표입니다. 먼저 브이에스에이 지표 세팅을 위해 차트 상단의 지표 버튼을 클릭하고 Volume Spread Analysis를 입력해 차트에 적용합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볼륨 파이트 지표는 삭제하고 대신 브이에스에이 지표를 활용합니다.
브이에스에이 지표의 장점은 단순히 거래량이 많다, 적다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거래량이 급증했는데 캔들이 양봉인지 음봉인지, 꼬리가 긴지 짧은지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세력이 진짜 매집 중인지 아니면 털고 나가는 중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래량이 많으면서도 캔들이 아래 꼬리를 길게 달고 마감했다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며 세력이 매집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많으면서도 윗꼬리가 길고 캔들이 음봉으로 마감된다면 이건 매도세가 훨씬 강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즉 브이에스에이는 앞서 사용한 heatmap 볼륨이나 볼륨 파이트 지표보다 한 단계 더 깊게 거래량 플러스 가격을 동시에 고려해 세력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거래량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방금 차트에 적용한 브이에스에이 지표를 우리가 보기 편하게 세팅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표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해 인풋 탭으로 들어가셔서 제가 보여드린 화면과 똑같이 설정값을 바꿔주세요. 이렇게 해야 기본값보다 훨씬 명확하게 브이에스에이 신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MOS 탭에서 Moving Average 색상을 눈에 잘 보이는 색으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컬러 영 부분을 칼럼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브이에스에이 지표를 활용한 매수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캔들이 반드시 육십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해야 하고 Parabolic Saw 지표에 buy signal, 즉 매수 신호가 떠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매수 신호의 신뢰도 확인은 바로 브이에스에이 지표로 합니다. 차트 하단의 브이에스에이 지표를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있는데요. 브이에스에이 지표 막대 그래프가 반드시 이 이동평균선 위에 있어야 합니다. 즉 거래량이 평균보다 강하게 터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막대 그래프 색상이 노란색이나 빨간색일 경우 이건 단순한 거래량이 아니라 세력이 본격적으로 개입한 강한 거래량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이 순간에 우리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직전 저점에 설정하고 익절 목표가는 손익비 이 대 일 이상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매도 전략입니다. 캔들이 육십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해 있고 Parabolic Saw 지표에 sell signal이 나오면 브이에스에이 지표로 확인합니다. 이때 브이에스에이 막대 그래프가 반드시 이동평균선 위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column 색상이 노란색이나 빨간색이라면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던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이 순간에 우리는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마찬가지로 손절선은 이전 고점에 설정하고 익절 목표는 손익비 이 대 일 이상으로 잡아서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매매법 이외에 추가로 고수들의 거래량 지표 매매법 PDF 무료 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댓글에 거래량이라고 남겨주시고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 후에 무료로 신청해주세요. 지금까지 슈퍼트레이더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셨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질문해주세요. 질문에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